춘향아, 춘향아, 짝짝 몰라요, 몰라요, 짝짝 이리 와, 이리 와, 짝짝 아, 짝짝 춘향아, 짝 짝 이리 와, 짝 짝 춘향아 이리 와. 그럼 맨날 몰라 이게. 자, 연애할 때 제일 대표적으로 나오는 게 춘향이가 있어요. 춘향이가 또 누구야? 춘향이 남자친구 누구야? 이도령. 그렇지. 이도령이 나오고 춘향이가 나오는데 이걸 가지고 게임을 한번 해볼고 어떻게 하냐면 이제 이도령이 춘향이를 불러. 어떻게 해요? 춘향아, 춘향아 이렇게 부르는 거야. 우리 한번 다 같이 불러볼게요. 자, 이렇게 손짓을 하면서 시작. 춘향아, 춘향아, 시작. 그렇지. 이렇게 불렀는데 우리 새집대기 춘향이는 대답을 않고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애교를 떨어요. 어떻게 몰라요, 몰라요 <laughs> 이렇게. 아유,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몰라요, 몰라요 이렇게. 그렇지. 아유, 한번 해볼게요. 시작. 몰라요, 몰라요. 잘한다. 어머니 몰라요, 몰라요. 시작. 어, 잘하네. <laughs> 네, 어머니 이렇게 모르지만 어머니 그래도 다시 한번 우리 이도령이 춘향이를 부릅니다. 이리 와, 내 품에 오너라. 어떻게 해요? 이리 와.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이리 와. 시작. 이리 와. 이제는 어머니 한 번은 거절해도 두 번은 거절하면 안 되지. 그지? 애교를 떨면서 그대 품에 다가갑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시작. 아, 그래. 잘해. 어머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소리를 애교 간드러지게 해야 돼. 자, 한번 시작. 아, 어머니, 어머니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아, 어머니? <laughs> 잘하네. 어머니, 그러면 옆에 분이 힘들어해. 어머니, 아, 아파. <laughs> 여기 좀 아파. <laughs> 어머니, 아, 오, 야, 대단하네. 어머니, 이쪽도 한번 가볼게요. 어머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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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여기 한번, 아유, 어머니 나를 봐. 자, 우리 여기 합니다. 아유, 잘한다. 이렇게 애교 한번, 어머니, 젊었을 때 하는 거하고 또 달라. 다른 맛이 있어. 그러니까 한번 해봐요. 해보면 달라. 자, 춘향이를 한번 부르는데 다시 한번. 춘향아, 춘향 연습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시작. 춘향아, 춘향아. 이럴 때 박수를 한번 칩니다. 어떻게 해요? 자, 자, 몰라요, 몰라요. <laughs> 자, 자, 이리 와, 이리 와. 자, 자, 아, 아, 자, 자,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어머니, 자, 이게 제가 할 테니까 어머니, 제가 어머니들 할게요. 그래서 도와드릴게요. 어머니는 이제는 한 두 가지만 해. 내가 춘향, 얘가 이도령을 할게, 내가. 아, 아버님들도 그냥 춘향이라 된다 생각하고, 제가 어머니, 춘향아, 춘향아 하면 어머니들이 몰라요. 이것만 해. 그리고, 아, 요것만. 오케이? 자, 해볼게요. 준비, 두 번씩 할게요. 시작. 춘향아, 춘향아, 짝짝. 몰라요, 몰라요. 아이, 이거 어떻게 알아. 어머니, 몰라요, 몰라요. 같이 연습하자고요. 자, 한번 해. 시작. 몰라요, 몰라요. 그 다음에, 아, 요거 연습하라니까. 자, 시작. 아, 자, 다시 갑니다. 준비, 갑니다. 시작. 춘향아, 춘향아, 짝짝.
몰라요, 몰라요.
짝짝, 이리 와, 이리 와, 짝짝.
몰라요, 몰라요.
어머니 뭘 몰라?
뭘 또 몰라?
아유, 사랑을 몰라. 아직까지 몰라. 어떻게, 그래. 아, 해야지. 아버님, 아, 이거 해야지. 그래. 그거요. 자, 어머니, 한 번씩 제가 이도령이 되고 어머니, 아버님들이 춘향이가 되는 겁니다. 한번 다시 할게요. 이제 해볼게요. 한 번씩입니다. 시작. 춘향아, 짝. 어디서 신음소리가 막. <laughs> 몰라요. 아이, 어머니, 몰라요. 다시 한번 시작. 몰라요. 그렇지. 어머니, 그렇지. 다시 할게요. 시작. 춘향아, 짝.
몰라요.
짝. 이리 와, 짝. 몰라요. 뭘 몰라. 뭘 몰라. <laughs> 이제 알 때 됐잖아. <laughs> 어, 그래. 알 때 됐는데 아직도 모른대. 어떻게 해야 돼? 아유, 어머니, 이제 알 때 됐어. 그냥, 아, 이거만 해. 오케이? 처음부터 들이밀고 있어. 아유, 내가 몰라요 할 때, 몰라요 하라니까, 아, 이러고, 아유, 이거 하라니까 몰라요 하고, 아유, 큰일 났네. 자, 어머니, 자, 이제 0번. 자, 한번 연속으로 하는 거예요. 시작. 춘향아. 또 까먹었어? 몰라요. 자, 시작. 몰라요. 이리 와. 아, 자, 자. 그렇지. 어머니.
몰라요.
아버님 뭘 몰라. <laughs> 이제 알 때 됐잖아. 아유, 어머니, 어머니, 이게 봐봐요. 옛날에는 그 느낌을 가졌을 건데, 살다 보니까, 그지? 살아보니까, 이렇게 살다 보니까 그 감정을 잊어버렸던 거야. 저는 그 감정을 깨우치려고 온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다시 해볼게요. 어머니, 자, 춘향이는 어떻게 해요? 몰라요. 몰라요. 이 뭐, 어떻게 해요? 아, 요것만 하면 된다니까. 내가 저 이도령이 될 테니까. 자, 갑니다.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시작. 춘향아, 춘향아, 짝, 짝. 짝, 짝. 이리 와, 이리 와, 짝, 짝. 아, 아, 짝, 짝. 춘향아, 짝. 뭘 또 신음소리가 왜 거기서 나와? 아이고야, 급했다, 급했어. 지금 텀을 두자니까. 아, 참. 저기는 아주 급해. 사랑하려고 아주 급한가 봐. 아이고, 어떡해. 어머니, 몰라요를 해야지. 자, 어머니, 다시 한번 갑니다. 어머니, 갑니다. 준비, 시작. 춘향아, 춘향아, 짝짝. 몰라요, 몰라요, 짝짝. 이리 와, 이리 와, 짝짝. 아, 아, 짝짝. 춘향아, 짝. 짝. 이리 와, 짝. 짝. 춘향아. 이리 와. 그럼 맨날 몰라, 이게.